안녕하세요. 피지컬뷰티 일 분 피티입니다. 오늘은 해머컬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머컬은 상완근과 상완요골근을 자극시켜주는 운동으로 덤벨컬 진행 시 자극되는 상완 이두근을 트레이닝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. 쉽게 해석하자면 덤벨컬은 정면에서 보았을 때의 상완 이두근을, 해머컬은 상완 이두근 부근의 바깥쪽과 전완근에 위치한 상완요골근을 함께 트레이닝할 수 있습니다. 해머컬은 뉴트럴 그립으로 덤벨컬 혹은 바벨컬 진행 시 손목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팔운동 중 하나입니다. 덤벨을 세로 그립, 즉 뉴트럴 그립으로 잡고 팔을 늘어뜨린 채 팔꿈치를 옆구리와 동일선상으로 고정해주세요. 팔꿈치를 접어 덤벨의 머리 부분이 어깨와 가까이 올 수 있도록 강하게 수축시켜주시면 되는데, 이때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거나 승모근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여 진행해주세요. 충분한 수축감을 느꼈다면 상완근과 상완요골근의 긴장을 유지한 채 팔꿈치를 펴주어 덤벨을 천천히 내려주세요. 위 동작을 반복하여 진행해주시고 덤벨컬과 해머컬은 메인으로 타겟팅하는 근육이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함께 병행하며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